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단 밥을 먹을 건데 뭘 먹을 거냐? 카레를 먹을 건데 제 채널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이라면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 집 근처에 제가 자주 가는 네팔 카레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2시 반부터 이제 브레이크 타임인데 지금이 2시. 제가 늦잠을 좀 자가지고 딴 데를 가거나 다음에 가야 되는데 문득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런 현지 카레 있잖아요. 인도 카레, 뭐 네팔 카레, 난에다가 찍어 먹는 거, 그거를 거기서 처음 먹어봤어요, 살면서. 그래서 맛있긴 한데 과연 여기가 그 중에 맛집인 건지 아니면은 내가 그냥 그 카레를 난에 찍어 먹는 거를 좋아한 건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이 평소에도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저희 집 근처에 그 모스크라고 그러나? 그런 곳이 있어서 약간 그런 카레집이 많아요. 뭐 네팔 카레집도 제가 가는 데 말고 좀 떨어진 곳에 한 곳 더 있고, 인도 카레집도 있고 뭐 이런데, 그런 데를 하나씩 가보면서 어떤 카레집이 제일 맛있는지, 과연 제가 고른 그곳이 맛집이 맞았는지 조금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2시라서 약간 그런 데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게 그 제가 한 번쯤 가보고 싶다고 했던 코코이치방야, 그 네팔 카레집 바로 옆에 있어서 뭔가 맨날 뒤처지는 느낌이라 안 갔는데 오늘은 이 기회 삼아 거기도 가보고 거길 포함해서 저희 집 주변의 카레집들을 하나씩 가보면서 과연 어디가 제가 가장 맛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다 왔습니다. 꼬꼬이찌방야. 뭔가 아이돌이 광고를 하고 있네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머시기 46이네요. 네, 일단 확실히 네팔 거기보단 비싸네요. 뭐 맛이 중요하죠, 맛이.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シーザーサラダです。こちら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네.
아, 일단 먹고 나왔고 자세한 평가는 집에 가서. 아, 배불러. 일단 집에 왔습니다. 나는 저의 집 근처 카레 콘테스트 첫 번째 후보였죠. 코코이치방야. 일단 제 심사 기준은 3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맛. 진짜 맛이 얼마나 있는가. 두 번째, 구성. 구성이 얼마나 찰진가. 세 번째, 가격. 가성비가 얼마나 나오는가. 일단 첫 번째 코코이치방야의 경우 구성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카레에 밥 토핑이 기본이고, 그걸 시키면 이제 뭐 샐러드나 음료수 세트를 같이 시킬 수 있어요. 그것도 이제 시켜서 이제 샐러드, 카레, 라시 이렇게 해서 먹었고, 일단 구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카레 있고 사이드 디시 시킬 수 있고 음료수도 약간 현지 느낌으로 라시가 준비돼 있고, 근데 이제 맛, 일단 샐러드부터 가자면은 샐러드가 꽤 괜찮았어요. 그 샐러드가 드레싱이 약간 요거트틱하면서 치즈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샐러드는 꽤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라시가 네, 진짜 꽤 진해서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라시가 좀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인 카레, 그 카레 위에 약간 치킨 가스, 안심 튀김처럼 있었는데 걔는 좀 부드럽고 바삭바삭 맛있더라고요. 근데 카레가 모르겠어요. 제가 맵기 조절을 잘못한 걸 수도 있고, 그 맵기가 꽤 많았는데 제가 4단계인가 5단계를 시켰고 이제 딱 먹었는데 첫 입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그냥 그 카레 맛과 좀 매콤하면서 이렇게 딱 갔는데 뒤로 갈수록 그 매운맛이 가시질 않아서 더 먹기 힘들 정도? 그러니까 매운 것도 약간 아 매워, 아 매워 이게 있고, 아 매워, 아 이거를 한 입 더 먹어야, 이렇게 먹어야지, 아 매워 이게 있잖아요. 이게 후자였어요. 그냥 맵기만 하는 느낌? 맛있게 맵다보다는 뭐 맵기를 좀 낮추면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먹은 그 단계에서는 이게 매운맛이 맛있게 맵지 않았다. 그냥 매웠다. 마지막으로 이제 가성비, 가격 부분인데 그 카레에 치킨 같이 하나 올라간 게 한 만 오, 육천 원? 제가 물론 곱빼기를 했어요. 곱빼기를 해서 만 오, 육천 원이었고 그 음료수랑 샐러드 세트가 한 3,500원, 4,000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총 21,000원 정도 나왔고, 아, 가격 생각하면은 맛이랑 가격이랑 생각했을 때 이거는 좀 비싸다. 그래서 제 총점 코코이치방야, 물론 저희 집 근처 기준입니다. 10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예, 점수 기준을 대충 설명드리자면은 5점이 딱 평균입니다. 그냥 길 가다 보이면은 들어가서 먹을 정도? 그럼 이제 다음에는 또 다른 카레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카레를 먹으러 가볼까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 먹을 카레는 인도 카레입니다. 키마 카레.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
はい、
今日の日替わりは大根とじゃがいものカレーです。
あ、じゃあ、
お肉が入ってないタイプ。
はい。
入ってた方が良ければチキンカレーか、もしくはひき肉の
チキンカレー
チキンカレーで、はい、辛さ。
辛さ
5レベルでね。
はい。
ミディアム。
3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お飲み物ドリンク350円までが include です。
アイスティーで。
アイスティーでね。はい、わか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すみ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나마스테라고 적혀있네요.
この間もう向こう西の方に出かけ
일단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 자세한 평가는 집에 가서 하겠습니다. 네, 집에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제 인도 카레 전문점 키마 카레라는 데 갔다 왔고, 거기가 이 주변에서는 구글맵 평점이 제일 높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평가 3요소 구성, 맛, 가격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구성은 좋았습니다. 그 런치 세트가 있어서 카레, 난, 샐러드에 음료수 한 잔 한 구성으로 나왔고, 그리고 또 거기가 약간 매일 바뀌는 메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약간 하루 야채 카레 느낌으로 오늘은 뭐 감자랑 뭐 어떤 야채가 들어간 카레고 내일은 또 그 야채가 바뀔 수도 있고, 근데 고기는 안 들어간다 그래서 저는 그거는 딱히 없고, 구성은 저는 좋았다. 그 다음에 맛은 맛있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처음에 카레 딱 먹고 했을 때는 맛있다 했는데 뭐가 문제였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식사 있죠? 제대로 된 식사 메뉴는 달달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달달한 건 뭔가 간식 느낌? 근데 거기 카레가 모르겠어요. 치킨 카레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거기 치킨 카레가 좀 달달한 게였어요. 짭짤보다는 좀 달달하고 고소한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취향에는 그렇게 맞진 않았다. 아마 달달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 가면은 엄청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그 달달한 카레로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저는 식사는 짭짤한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가격은 저는 만족했습니다. 그렇게 한 세트에 음료수에 다 해서 980엔, 그러니까 9,800원 정도죠. 9,800원 정도였으니까 이거는 충분히 한 끼 식사로 나올 만한 가격이다. 10,000원 언더로 나온다는 거는 저는 엄청나다고 보기 때문에 단 아쉬운 거 한 가지, 그 네팔 카레집에는 그 가격으로도 그렇게 비비지 못한다. 거기는 사이드 메뉴를 안 시키고 그 한 상으로 차리면은 800 몇십 엔에다가 난이 한 번 더 리필이 되니까 거긴 가성비가 얼마나 좋은 거야. 하여튼 그걸 다 합쳐서 이제 총점은 10점 만점에 6.8점 드리겠습니다. 인도 카레 많이 분발해 주셨고 맛있었지만 그 너무 달달한 게 문제였다. 저는 짭짤한 게 좋은데 혹시 그 메뉴에 짭짤한 게 있는데 제가 달달한 걸 시킨 거라면은 좀 억울하실 수도 있죠. 그러면은 댓글을 <laughs> 달아주세요. 저희 가게에는 짭짤한 것도 있답니다. 그럼 한 번 더 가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카레집을 찾아갈 때 뵙겠습니다. 카레 먹으러 갑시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먹으러 가시죠. 네, 오늘의 카레는 태국입니다. 아, 예, 웨이팅이 있네요. 맛집이란 뜻이겠죠?
失礼します。
제가.
네, 일단 야무지게 먹고 나왔고, 아, 괜찮았습니다. 아, 이게 현금이 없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동전으로 딱 가격이 돼가지고 잘 처리했고 이제 또 집에 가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세 번째 도전자였죠. 태국 커리였고 마사만 카레였는데 빠르게 가자면 일단 구성은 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넓은 그릇에 밥, 샐러드, 뭐 뻥튀기 같은 거 있고 카레 1, 그리고 그 사이드로 두 개를 고를 수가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그린 카레랑 베이컨 포테이토 샐러드를 골라서 이렇게 하나씩 있었고, 이게 그 하나하나의 양은 확실히 적긴 한데 이게 종류가 다양하니까 다양한 맛이 있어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 맛은 제가 처음 먹어보는 카레 느낌이었어요. 조금 향긋하고 뭐랄까 좀 healthy한 맛? 그래서 그런지 가게에도 대부분이 이제 여성분들이셨고 확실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조금 healthy한 맛이라서 향긋 그런 느낌이라 뭐 저는 보시다시피 그런 향긋보다는 우와 조미료, 이원, 매운 거, 짠 거, 훅 이런 걸 좋아하는 느낌이라 여기도 맛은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제 스타일은 아니었다. 근데 어떤 그런 좀 색다른 카레라는 거는 확실히 느껴졌고 그런 점에서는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제 그렇게 해서 마사만 카레, 밥, 샐러드, 사이드 메뉴 2개, 뻥튀기 2개까지 해서 1000엔, 10,000원이었고 가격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구성에 비해서 그게 10,000원이면은 알차다. 물론 포만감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 정신적 포만감, 내가 지금 메뉴를 몇 개를 먹은 거야, 그거에서 온 정신적 포만감이 좋았기 때문에 전 가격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점 10점 만점에 이번 태국, 거기 가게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태국 카레 점수는 7.1점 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아직 1등인가요? 다음에는 드디어 어떤 복면가왕으로 치면 가왕이라고 할 수 있죠. 네팔 카레집에 한 번 더 가서 과연 내가 기억하고 있는 그 맛이 맞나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과연 1등은 누구인지를 내려보겠습니다. 오케이, 네팔 카레 let's go. 문 열었겠죠?
우와, 개 배불러. 딴 것도 딴 건데 여기가 양이, 야, 이제 집에 가서 한번 또 평가해보죠. 이제 집에 왔으니 저희 카레왕 네팔 카레 형님 평가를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우선 구성은 별거 없습니다. 샐러드 기본에 카레, 난, 음료수가 원래 기본 점심 세트 느낌이고, 거기에 전 추가로 사이드를 좀 시켜 먹는 스타일이라 사이드 하나 추가해서 먹었고, 그리고 맛은 확실히 제가 좋아하는 카레 스타일이에요. 조금 짭짤하고 강렬하고 그런 느낌인데 오늘은 좀 아쉬웠어. 오늘은 조금 뭔가 평소보다 카레가 묽었던 것 같아요. 아직 덜 졸였는지 모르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카레가 평소보단 조금 약했던 느낌이 좀 오늘은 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은 제 스타일의 카레지만 조금 아쉬운 느낌이지만 그래도 맛있는 편. 왜냐면 또 싹싹 긁어먹고 리필한 것까지 처리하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가격 좋죠. 오늘 먹은 게 그 치킨 데카까지 해서 뭐 레이디스 세트인가 그런데 그게 11,000원이었거든요. 사실 그렇게만 보면은 저는 11,000원? 딱 적당한 정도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리필이 들어온다는 게 커. 다른 카레집들은 싹 먹고 나오면은 어우 잘 먹었다 이런 느낌인데, 거기는 리필까지 해주니까, 심지어 오늘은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냥 리필해주더라. 리필까지 해주니까 어우 잘 먹었다가 아니라 오, 오 예 이런 느낌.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해서 가격 생각하면은 그런 포만감에 11,000원? 전 야무지다고 봅니다. 네팔 카레 아마 가게 이름이 로컬 키친인가 그럴 텐데 총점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맛 기준으로는 8.3점입니다.
자, 이렇게 총 4개의 카레집을 다녀왔고, 코코이치 방냐가 아마 4점이었나 그렇고, 인도 카레집이 6.8이었나요? 태국 카레집이 7점 몇이었던 것 같고, 오늘 네팔 카레집 다시 한번 가봤는데 좀 아쉬웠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면서 점수를 한번 쓱 해보니까 한 8.3점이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 근처 카레 그랑프리 1위는 네팔 카레가 맞을까요? 아직 하나의 후보가 더 남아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후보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팔 카레 도전장을 던지게 된 홍상입니다. 저는 오늘 아주 맛깔나는 카레를 만들어서 한번 지금 현재 1등인 네팔 카레를 이겨볼 수 있도록 <laughs> 해보겠습니다. 뭐 재료 준비부터 하죠. 여기 보시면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기 브라질산 다리살. 제가 닭고기를 좀 더 좋아해요, 돼지고기보다. 그래서 오늘 카레는 치킨 카레인데 그렇다고 돼지고기를 안 넣겠다는 건 아니고 둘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감자. 일단은 건더기는 이런 느낌. 먼저 감자부터 좀 손질을 할까요? 이게 저희 집에 그 감자 칼이 없어서 손수 이렇게 벗겨내줘야 됩니다. 아이 몰라, 그냥 껍질째 먹어. 이 친구를 깍둑 썰기 해줄 거고, 감자를 썰어 넣었는데 감자만으로 이 정도면은 고기를 넣을 수 있을까? 일단 닭고기. 예, 닭고기까지 넣었고 돼지고기는 그냥 카레용을 사왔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이 친구를 살짝 볶아줄게요. 식용유가 필요하려나? 고기가 이만큼인데? 뭐 다 익힐 건 아니고 그냥 살짝 그냥 초벌구이 해주는 느낌? 이게 너무 쌓여 있어서 잘 밑에 쪽만 익는 것 같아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바로 그냥 물 때려 박죠. 저 통째로 하다가 엎으면은 대참사 나니까. 와, 씨, 이거 무조건 넘친다. 내가 조금 재료들 익히고 카레 풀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서 이제 카레를 풀어주겠습니다. 이거를 샀고요. X Blend Curry. 이게 하나에 4인분인 것 같고 이게 두 개 들어있고 한 3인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일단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일단 두 개만 넣고 좀 풀어볼게요. 이건 4개 다 넣으면 되겠다. 한국인의 맛 마늘을 좀 넣어주고 한국인의 맛 고춧가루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의 맛 다시다. 이런 느낌으로 조금 이제 졸여주면서 건더기에 카레가 벨 수 있도록. 이제 슬슬 다 된 것 같아서. 자, 제가 만든 닭, 돼지, 감자 카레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평가 기준은 똑같이 가야죠. 구성, 야무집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고기가 너무 많아. 진짜 야무져요. 이게 카레지. 그리고 맛은 잠시만요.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조금 뭔가 아쉬운데 이게 뭐가 아쉬운 거지? 그리고 이게 감자에 껍질이 있는 게 조금 아쉽네. 마지막으로 가격. 그 닭고기가 두 팩에 한 4,000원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두 팩이 아니라 두 덩어리에, 돼지고기가 그 한 팩에 한 2, 3, 3,000원이었나? 7,000원이죠. 카레가 한 1,000, 2,000원에 10,000원 이렇게 해먹는데 남았거든요. 심지어 1인분에 5,000원. 싸다. 근데 인건비를 <laughs> 책정을 하면 한 10,000원 되지 않을까요? 한 끼에. 그래서 홍상의 닭, 돼지, 감자 카레 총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7.5점입니다. 뭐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럽지만 어디에서 점수가 깎였냐? 귀찮다는 점에서 점수가 많이 깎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 근처 카레 그랑프리 전체 성적은 이렇습니다. 1등을 결국 네팔 카레집이 차지를 했습니다. 정말 우연히 처음 갔던 집인데 일단 저희 집 근처에서는 맛집인 편에 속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역시 그 끌림이 있었어. 자, 이렇게 일단은 제1회 집 근처 카레 그랑프리는 네팔 선수 우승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바이.